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06학년도 6월 고3 모의평가 나형 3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행렬 A하고 B가 주어져 있는데 A의 100제곱하고 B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A라는 놈의 또 이 거듭제곱을 통해서 요 A 행렬의 규칙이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를 생각하면 될 거고, B는 그냥 우리가 나중에 계산하면 될 거야. 그쵸? 그래서 할 거는 이거야. 선생님, 일단 A 첫 번째 거 1, 마이너스 1, 0, 1 이렇게 되어 있는데, 그럼 A 제곱은 1, 마이너스 1, 0, 1이라는 요 놈을 1, 마이너스 1, 0, 1이라는 요 놈을 우리가 두 번 곱하게 될 거란 말이야. 그쵸? 그러면 이제 여기서 띠딩 띠딩, 아, 너는 띵똥 띵똥 하게 되면 1이 될 거고, 띵 마이너스 1, 띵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 갑자기 두 번 나왔네. 뭔가 느낌이 오고 있어. 그치? 띵똥 띵똥 당연히 0일 거고, 여기는 아마 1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여. 0, 1 딱 보였죠 이제. 아, 그럼 또 요 자리가 변했구나. 마이너스 2. 그러면 A 세제곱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뭐가 될까? 네, 1, 마이너스 3, 0, 1. 자, 계산은 생략. 그럼 이것이 이제 뭐냐면 요 A n제곱의 규칙이 되는 거야. 그러면 A의 100제곱이라는 것은 요 놈은 1 마이너스 100, 그 다음에 뭐가 된다? 0, 1 이렇게 될 거고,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이 B 같은 경우는 바로 얼마로 그냥 계산되어 있죠. 1 마이너스 7, 그 다음 무엇입니까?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. 그럼 우리는 그냥 요 놈들을 곱하면 돼요. 자, 곱하자. 그러면 여기는 1 됐고요. 그 다음에 띵똥 띵똥, 그래서 마이너스 7, 100이 되는 거니까 얼마? 93이다. 이렇게 될 거고, 띵똥 띵똥 0 될 거고, 0 될 거고, 여기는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. 그래서 모든 성분의 합은 얼마가 되겠다? 네, 93. 그냥 요렇게 여러분들이 거듭 제곱의 모양에 대해서 규칙을 찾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곱셈을 잘 해주면 되겠죠. 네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